안녕하세요. 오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함께 살아가는 세상에서 공동체의 이익에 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수업 진행은 도입 부분, 본 활동 부분, 마무리 부분 등 크게 세 가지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본 수업에 앞서 개인 자신만을 생각해 말과 행동을 할 경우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에게 어떤 피해가 생길 수 있는지 실제 벌어진 사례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5월 이태원 클럽에 다녀온 뒤 확진 판정을 받은 인천의 학원 강사, 자신을 무직이라고 속인 탓에 역학조사에 큰 구멍이 생겼죠. 두 달 사이에 완치 판정을 받았는데 처음엔 확진 판정에 너무 놀라서 거짓말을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결국 오늘 경찰에 구속됐습니다. 임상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5월 초 한때 진정세를 보이는 듯했던 코로나19는 이태원 클럽을 진원지로 다시 걷잡을 수 없이 번졌습니다. 그리고 수도권 확산에 불을 붙인 장본인은 이태원 클럽을 다녀온 인천의 보습학원 강사였습니다. 방역당국 조사에서 직업이 없다고 진술했던 거짓말 강사였습니다.
7시 정도면 집에 그냥 들어갔다라고 항상 하는 거예요. 뭐 젊은 친구이기도 하고 지인도 한 명 나왔고 좀 미심쩍은 느낌이 있어서.
당국이 GPS 조회를 통해 정확한 동선을 확인하는 데 사흘이나 허비했습니다. 그 사이 이 강사와 접촉한 사람들이 또 다른 접촉자를 연쇄적으로 만났습니다. 학원 강사에서 시작된 확산은 학원 수강생과 과외를 한 쌍둥이 남매와 가족, 동전 노래방과 택시기사로 퍼졌고 이른바 7차 감염 사례까지 나왔습니다.
인천 학원 강사 관련해서는 7차 전파까지가 일어난 상황이고 이 사례로 인해서 추가로 발병한 사례는 한 80여 명 정도.
인천시가 고발한 지 두 달여 만에 경찰은 이 강사를 구속했습니다. 확진 판정을 받은 후 거짓 진술로 초동 방역에 혼선을 초래한 혐의로 구속된 첫 사례입니다.
사안이 중대하다고 봤죠. 이 사람으로 인해서 코로나 걸린 사람 많잖아요. 그거에 대한 파급 효과가 컸잖아요.
학원 강사는 경찰 조사에서 양성 판정으로 충격을 받아 거짓말을 했다면서 감염된 이들에게 죄송하다고 진술했습니다. 구상권을 청구하겠다는 인천시는 재판 과정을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 주말 사이 광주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서울 송파구의 확진자가 사흘 동안 광주를 방문했는데 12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광주광역시는 광주에 간 적이 없다고 말해 초기 대응을 어렵게 한 이 확진자를 곧바로 고발했습니다. 광주시는 12명의 검사비와 128명의 자가격리 비용 등 지금까지 2억 2천만 원의 혈세가 들었다면서 치료비까지 더해 구상권 청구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임상재입니다.
오늘 수업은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세상에서 공동체의 이익을 고려하는 게 왜 중요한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 활동에서는 공동체의 이익을 실천한 사례와 우리가 각자 자신의 위치에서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 실천할 수 있는 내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Who owns the patent on this vaccine?
Well, the people, I would say, there is no patent. This is, could you patent the sun? <laughs>
Give some of those defects. Your imperfections are perfect. When you fly off the handle, it's a beautiful shambles. And can't join the dots, 'cause now all I've got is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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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Hey, hey, you freak of nature, my little linchpin. Hey, you master baker, bake me a roll with a soul full of sin. From a nonchalant opium to a wild pandemonium.
지금 시기에 마스크를 쓰는 건 당연하지만 코로나가 종식된다면 그때는 어떨까요? 마스크는 이제 나뿐만이 아닌 타인을 위한 배려이기도 하죠. 마스크로 달라진 세상의 모습을 권영인 기자가 전망했습니다.
한 시민이 빈자리를 찾습니다. 자리에 앉으려는 순간 마스크를 쓰지 않고 있는 사람을 확인하고 바로 자리를 뜹니다. 또 다른 시민도 마스크를 쓰지 않은 사람을 본 뒤 다른 자리로 옮깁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은 타인에 대한 불안과 불신, 실험해봤습니다. 마스크를 쓴 사람과 쓰지 않은 사람을 앉혀두고 설문조사에 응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쓴 거 안 쓴 거 혹시 보셨습니까? 혹시 자리를 고르실 때 마스크 쓴 거 안 쓴 거 혹시 선택하는 데 영향을 미치시나요? 아, 진짜로?
20명에게 물었는데 15명은 마스크를 쓴 사람 앞에 앉았습니다.
일단 저부터도 불안해서 마스크를 하고 있고 안 하고 있다면 대화하기가 좀 가까운 데서는 꺼려질 것 같아요.
네.
마스크를 안 쓴 사람 앞에 앉은 5명 중 2명은 마스크 안 쓴 사실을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가지고는 다닐 것 같아요.
음,
밀집된 장소, 이렇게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데서는 쓰고 걸어 다니거나 식당에서는 아무래도 좀 덜 쓸 것 같긴 하거든요.
음.
방역 전문가가 아닌 사회 심리학 교수 12명에게 물었습니다. 11명이 백신과 치료제가 나오지 않는다면 마스크 착용 기준이 코로나19 이전과 달라질 거라고 응답했습니다. 마스크 착용을 통해 그 효능을 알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마스크가 곧 타인에 대한 배려이며 그렇게 생긴 남의 이익은 곧 나의 이익이 될 수 있다는 새로운 공동체 의식을 경험했다는 겁니다.
나는 물론 이 그 타자까지도 고려하는 이 한국적 협력주의 혹은 뭐 한국적 공동체주의 이런 것들이 갖는 중요성을 새삼 발견하게 한 것 같습니다.
다만 큰 흐름으로 등장한 개인 간 협력이 기존의 개인주의를 넘어 하나의 기준으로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소수의 자유를 침해한다든가 다른 공동체에 대한 혐오 같은 부작용이 생길 우려는 잘 지켜봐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SBS 권영인입니다.
이제 앞서 공부한 내용을 토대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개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도 하고 공동체 구성원으로서의 공동체적인 삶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익이라는 것을 사익과 공익 두 가지로 분류해서 이해합니다. 사익은 개인의 이익을 말하는 것이고 공익은 개인이 속한 공동체의 이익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개인적 삶과 공동체적인 삶, 사익과 공익은 끊임없이 충돌합니다. 사익과 공익이라는 두 가지 이익 중에 사익을 우선시하는 입장을 개인주의라고 합니다. 개인주의는 개인의 권리나 요구가 공동체보다 훨씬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개인주의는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만 않는다면 개인의 권리와 이익을 추구하는 것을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개인주의는 개인의 권익 이외에도 인간의 존엄성이나 자유, 권리를 중요시하는 특징을 가지기도 합니다. 이와 반대로 사익보다 공익을 중요시하는 입장을 공동체주의라고 합니다. 공동체주의는 공동체 질서를 위해서 개인의 자유를 일부 희생할 수 있다고 봅니다. 공동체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궁극적으로는 개인의 자유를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자유를 실현하는 바탕이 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주의는 사회 전체의 이익이나 공동선을 실현하는 데 관심이 많습니다. 이러한 공동체주의는 개인주의에 대해 개인의 삶을 우선시하는 것은 이기적인 인간을 만들어낸다고 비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사익이나 공익을 추구하는 경우 부작용이 발생합니다. 지나치게 사익을 추구하는 경우에는 자신만의 이익을 챙기는 배타적 이기주의나 자신에게 유리한 것만을 무한정으로 누리려는 방종과 같은 부작용이 발생합니다. 지나치게 공익을 추구하는 경우에는 전체주의와 집단 이기주의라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전체주의란 개인은 전체를 위해서 존재한다는 생각으로 공익을 위한 개인의 희생을 강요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과도한 개인의 희생이나 옳지 않은 방법으로 얻는 공익은 정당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님비와 핌피로 대표되는 집단 이기주의는 자신이 속한 특정 집단만의 이익을 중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다른 집단과의 조화를 깨트리거나 사회 전체의 공동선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익과 사익 사이에서 균형과 조화를 이룰 수 있어야 합니다. 사익과 공익은 이분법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만 선택할 수 없습니다. 개인은 자신의 권리만을 주장하지 않고 사회의 목표와 질서를 존중하여야 하며 공동체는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하고 배려해야 합니다. 이때 개인과 공동체가 국가 안에서 각기 자율성을 보장받으면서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